자, 오늘은 두 직선의 위치 관계를 볼 거예요. 이 다시 일 함수 뒷부분에 나오는 함수 뒷부분에 나오는 두 직선의 관계랑 똑같은데 거기서 수직인 거 하나가 추가될 것이야. 일단 두 직선이 평행하다. 뭐가 똑같아?
기울기.
기울기 같고 y절편 달라야 돼.
달라요.
일치한다. 기울기 y절 같고 한 점에서 만난다. 기울기만 다르면 돼.
달라요.
y절편 상관없어. 그래서 일반형으로 이렇게 봤을 때 이거를 맨날 뭐 함수값으로 정리를 할 수가 없잖아. 우리가 속도상. 그치? A prime x, B prime y, C prime은 영. 기 평행할 때는 분수꼴로 뽑았을 때 어때야 돼요? 같고? 같지 않다. 얘는 같고 같다. 이렇게 풀면 돼. 얘는 같고 상관없음. 써줄까? B prime B, C prime C, A prime A, B prime B, C prime C 이거 상관없어. 이렇게 해서 풀면 돼요. 요거는 어디 나오는 거냐면 이 다시 일 뒷부분에 그대로 나오는 내용이야. 근데 우리가 추가되는 게 수직인 조건이 추가돼요. 수직이면 그냥 직관적으로 얘만 딱 알아놔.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기억해두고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그럼 정리를 해서 기울기 구해도 되지? 근데 일반형 상태에서는 어떤 특징이 있나 볼게. 문자로 정리할게요. 에이엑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 요거 기울기 뭐니?
마이너스 B분의 A.
마이너스 b분의 a. a prime x, b prime y, c prime은 영. 요거 기울기는 뭐니? 마이너스 b prime분의 a prime. 두 개 곱하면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일 돼야 되는 거지? A, A랜다. B, B, B prime에 A, A prime이 마이너스 일 돼야 돼. 맞니? 그 얘기는 무슨 말이야? A, A prime, B, B prime은 영. 이렇게 돼야 돼. 이건 유도한 거야. 위치 보이나요?
오.
일반형으로 이거 막 맨날 노가다 정리해도 되지만 얘 곱한 거랑 얘 곱한 거 합하면 얼마? 영 된다. 알아두면 그냥 연산이 빨라지는 것 뿐이야. 사실 알아둬야겠지. 지금 과정이니까. 수직인 거 위주로 할게. 이거 다 설명하는 거예요, 사실은. 꺼지고 꺼지고 뒤에 유형 나와 있어요.
그 하 초반 부분은 이 다시 일이랑 관련된 부분이 많아서 좀 빨리 끝나. 상 초반 부분은 그 삼 다시 일이랑 관련된 부분 많아서 좀 힘들었지? 음, 얘는 좀 괜찮아. 봅시다. 일 번 두 직선이 평행할 때 상수항 값을 구하시오. 얘 a분의 일 개수 뽑은 거 보이니? 보이니?
네.
그 다음에 a 플러스 이분의 일 a, a 플러스 이분의 a, 그 다음 이분의 일. 평행한데 얘가 어때?
같, 같지 않다.
같고 같지 않아. 첫 번째 부분 연산하면은 a제곱 요거 바로 계산됩니까? 요쪽까지? 세원아, 칠판 봐야지. 요거 바로 계산돼요? A 바로 계산돼요? 안 되네.
오, 돼요, 돼요. 아니, 됨.
어, 돼요.
A, A, 이, 이랑, 이랑 마일.
A는 이 정도 만드는 거니까 손, 손으로 하자. 마일 요것도 체크해줘야 돼. 이에이는 이에이? 이에이는 A 플러스 이. 그러면 A 이게 아니어야 돼. A는 뭐가 아니어야 돼? 이가 아니다. 그럼 누가 답이야?
오, 마일.
얘가 답이야.
오,
음,
오.
자, 수직일 때요. 수직일 때 이거 식을 볼 수 있는 사람은, 그걸 알 수 있는 사람은 얘 곱하기 얘 한 거. 얘랑 얘 곱하기 얘 한 거. A제곱 플러스 A랑, 아, 이렇게 써줄게. 더하면 얼마 돼야 돼? 영 돼야 되지? 해서 얘는 뭐 돼? A제곱 삼 에이는 영, A는 영 또는 마삼인데 영이 아니니까 얘를 골라주는 거야.
음.
근데 요 곱하는 거를 사람이 살다 보면 까먹을 수 있어. 그치? 까먹을 수 있으면 뭐 하면 돼? 기울기 정리하면 돼. 요거 기울기 정리할게요. 기울기만 정리할게. X 넘기고 Y 분모로 가면 돼. 맞지? Y 계수. 기울기 뭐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
A분의 일. 얘 기울기는 마이너스 A 뿔 이분의 A.
마이너스 분의 A.
두 개의 곱이 얼마?
영.
마이너스 일. 수직일 때. 그럼 어차피 곱하면 플러스니까 A 뿔 이분의 A는 마 일. 어차피 두 개 X자로 풀면 똑같은 식 나오죠? 그치? 다만 속도가 좀 오래 걸릴 뿐이야. 수직일 때 아무튼 기울기의 곱이 무엇이다? 마이너스 일이다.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요 정도는 풀 수 있을 것 같고.
어떻게 허리가 안 아플까? 다음 예제 일 번 볼게요. 오늘 예제 몇 개니? 네 개니? 두 점을 지나는 직선에 평행하고, 선생님이 정점 지나는 형태로 문제 전개하라고 했지. 평행하고니까 요거 기울기 구할 거야. 기울기 구하면 이분의 사니까 이야. 그럼 식 쓸 때 y는 이엑스 쓰고 x절편이 사 콤마 영이지? x값 대신 빼고 y값 대신 빼고 이렇게 정리를 하면 y는 이엑스 마이너스 팔 하면 되겠죠. 아, 얘를 지나고 이거의 수직인 방정식 구하는 거 선생님이 일단 보여주고 좀 빨리 구하는 방법 알려줄 테니까 응용하세요. 얘 수직이래. 일단 이거 기울기 얼마야?
이분의 삼
이분의 삼. 걔랑 수직인 기울기 얼마야?
그냥 수직이면
수직이면 기울기의 곱이 뭐 나와야 돼? 마이너스 일 나와야 되니까 얘랑 수직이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야. 그럼 기울기까지 대입해서 쓰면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엑스. 근데 정점 마일 콤마 이 지나는 거지? x값 빼고 y값 빼고 해서 정리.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이엑스 마 삼분의 이 을 삼분의 사 이렇게 정리를 하면 돼요.
삼분의 사.
근데 선생님 이거 빨리 구하는 거 보여줄게. 일, 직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일차함수처럼 표준형으로 써도 되는데 이렇게 전개된 상태 그대로 써도 돼. 여기에서 기울기를 얘 계수가 삼 마이지. 절대값이 삼이랑 이인 거지? 그러면 요걸 싹 싹 바꿔. 이엑스에 삼와이 이렇게 바꿔. 부호는 둘이 달라. 맞지? 그럼 얘는 둘이 같게. 이렇게 하면 수직인 것까지 구한 거야. 얘가 얘를 지나. 그럼 K 얼마 나와?
K가 그러면 마이너스 일.
마
아, 마이, 아니 마이너스 사.
일? 마이너스 사. 대입하면은 삼와이 마 사는 영. 바로 나와요. 두 개 똑같은 식이에요. 보이죠? 요거를 좀 많이 활용을 잘 할 수 있으면 이게 이제 막 스무스하게 잘 쓰-, 이용할 수 있는 사람은 문제를 좀 빨리 풀고 응용 문제까지 좀 잘 풀 수 있을 거야. 음. 한 번 더 연습을 해볼게. 얘 수직이다. 여기 부분 어떻게 쓰면 돼?
삼, 어,
x랑 y 바꿔주는 거야.
아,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엑스고 삼와이고 부호 같으니까 하나 마이너스 붙여주는 거야. 왜 앞에 마이너스 안 붙이죠? 물어볼 수가 있죠. 보통 일반적으로 맨 앞에 괄호 앞에 마이너스 바로 안 붙이고 보통 x는 양수로 잡아. 그렇기 때문에 붙이지 않아요. 플러스 k는 영이 수직인식 였다가 이거의 중점 구하고 대입하면 되겠지.
어,
그치? 이렇게 좀 이용을 해줘.
네,
예제 십이 번이 본격적으로 나오는 유형이에요. 예제 어디 갔어? 너무 내렸어. 요게 이제 고등학교에서 딱 나오는 유형이야. 문제 잘 읽어봐. 선분 에이비를 수직 이등분 방정식이야. 수직 이등분은 수직도 있고 이등분도 있어. 맞니? 에이비랑 수직이어야 돼. 그러면서 이등분이니까 이거의 중점을 지나야 돼. 맞지? 그럼 일단 에이비 기울기를 알아야겠네. 에이비 기울기는 뒤에서 뺄게요. 사분의
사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마팔이니까 마이너스 이. 중점 지나지 이등분 두 개의 중점, 중점 평균점이라고 했지? 평균점 몇이야?
어, 어, 이, 일,
일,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기울기가 얘고 얘를 지나. y는 마이엑스의 정점 x값 빼고 x값 빼고 y값 빼고 해서 정리. 마 이엑스 뿔 이 넘어가서 뿔 일 이렇게 하면 돼요.
마이너스
유민이 괜찮니?
영상을 보고 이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음, 백칠 번도 도움 줘볼게. 도움. 이거를 이은 선분이, 그러니까 A가 있고 B가 있는데 A가 마오 콤마 마사고 B가 A 콤마 팔이야. 수직 이등분 선이 얘야. 이엑스 삼와이 B는 영이야. 됐지? 자, 거꾸로 구할 거야. 상황에 따라서는 유기적으로 움직여줘야 되지. 얘랑 수직인 선. 앞대가리 어떻게 해줘?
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k,
바꿔요. 삼 엑스 이와이 뿔 케이는 영 이런 식으로 바꿔야 돼.
얘가 수직인선이야. 그게 뭐를 지나? A 지나. 맞니? 수직인선은 많아. 이런 걸 얘기하는 거고 A 지나는 점. 마오 콤마 마사. 넣으면 K가 뭐 나와?
아,
K가 칠.
칠.
그럼 식이 이와이 뿔 칠은 영 돼. 얘가 또 뭐 지나? B 지나지. 지금 요식하고 있는 거야. B 지나 A, 팔 하면 삼 에이 마 구는 영, A는 삼, A는 구했고 그 다음에 뭐 구해야 돼? 그 다음 단계? B를 구해야 되는데 B는 얘를 지나지. 에이비의 중점, 중점 얼마?
중점.
마일 중점, 평균점 얘기하는 거예요. 얘 평균점 이를 누가 지나? 얘가 지나. 그럼 B는 얼마?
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서 이제 구하는 거야. 응용할 수 있겠어? 심히 걱정돼. 자, 세 직선의 위치관계 이거 어디서 나오니? 중일 때 그대로 나오던 거지. 삼각형을 이루지 않도록
아, 예.
아, 저 못하는.
이렇게 될 때, 이렇게 될 때야. 맞지? 얘네 둘이 평행할 때, 얘네 둘이 평행할 때, 요거의 교점을 얘가 지날 때. 기억나지? 시간이 할 수 있니?
저요?
응.
어,
평행할 때부터 먼저 해볼게요. 그러면 평행할 때 계수 오분의 일에 오분의 일에 k분의 일 같아야 돼. K 얼마?
오.
오. 그 다음 두 번째 평행할 때 오분의 일에 마 k분의 일. K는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두 개의 교점. X는 일, Y는 일.
X는 일. 일.
교점을 얘가 지나. 일, 일을 지나. K는 얼마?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이렇게 구하면 돼. 마이너스 오 또 나와?
근데 저거 왜 십이에요. 십이에요.
십오죠. 마이너스 십. 이렇게 해서 세 개를 구하는 거야. 이 다시 나오니까 넘길게요. 이렇게 하면은 소단원 하나가 또 마무리가 돼요. 요거 확인 문제 바로 풉시다.